그거 뭐 양, 분량이 얼마나 된다고. 예, 그래서 우리 어, 열왕기하 육 장. 그래서 우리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같이 하라. 그것을 우리 참 스승과 참 제자가 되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열왕기하 육 장에서 그 내용이 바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 엘리사가 음, 지금 선지 생도들과 함께 아, 숙소가, 우리 학교의 숙소가 너무 비좁아서 이제 예, 증축을 하려고 재목을 구하러 산으로 가는데, 예, 스승인 엘리사에게 그래도 제자들이 같이 가, 가기를 원했다. 권했어요. 에휴, 세대 차이 나갖고 저놈은 <laughs> 스승을 가, 데려가, 데려가봐야 귀찮기만 하지. 그리고 그냥, 그냥 여기, 여기 계시와요. 우리끼리 갔다 올게. 그리고 그냥 자기들끼리 휙 가고, 자기들끼리 좋은 거 샥 먹고, 그러지 않았다. 아, 뭐든지 스승님, 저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갈 거예요. 아주 그냥 뒤에서 소리도 없이 그냥 사라지고 그러지 않았다. 그죠? 같이. 굳은 일에도 같이, 좋은 일, 좋은 일도 같이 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선지생도 우리 다시 한번 거기 육 절, 칠 절까지를 한번 읽어봅니다. 선지자의 생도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한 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취하여 그곳에 우리 거할 처소를 세우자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가라. 그 하나가 가로되 청컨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저희와 함께 가니라. 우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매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맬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가로되 아, 아, 내 주여, 이는 비로운 것이니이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서 도끼로 떠오르게 하고 가로되 너는 취하라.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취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여기서 그랬잖아요. 그죠? 내용이. 예, 처음에는 그냥 너희들끼리 가라 그랬어요. 그죠? 아, 그럼 알았어요. 그러고 이제 간 게 아니라, 아, 그래도 다시 한번 꺼낸 거야. 아, 그러니까, 아, 그럴 때 이제 마지못해 또 그래도 한 번은 안 간다고 했지만 두 번째는 그래도 가려고 그랬는데 물어보지 않았으면 못 간 거야. 근데 두 번째 물어봤대. 삼, 세 번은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잖아요? 그래도 처음엔 정중히 거절하는 게 그래도 스승이 또 그런 또 체면을 또 차렸는 거예요. 하나가 다시 한번 물어봤을 때니 그래 내가 가마. 그렇게 해서 같이 갔다. 할렐루야. 그래서 같이 이제 함께 함께 같이 했다는 거예요. 사 절의 말씀에 그래서 같이 하게 됐다. 그러니까 스승이 거기에서 이제 쭉 말씀에 내려와도 보면 육 절에 일을 만났어요. 그죠? 좋지. 왜 황당한 일을 만나게 됐어요. 그럴 때 스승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 당혹스러운 일을 당했을 때 그런 것들을 처리해 줄 수 있어요. 거기서 엘리사의 기적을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승이라면 모든 우리 제자들 앞에서 본이 되고 정말 그런 능력에 능력을 일으키는 그런 현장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또 갖춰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뭇가지를 갖다가 물에 던지니까 우리 이솝우화에 있잖아요. 예? 우리 금도끼 은도끼 사건 아시죠? 여기서 도끼 사건이 나와요. 예? 도끼라는 건 여기서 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은사, 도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를 갖다가 하나님 주셨는데 그거를 물에 퐁당 빠뜨린 것처럼 다 사장시켜버리고 다 세상이 좋다고 그냥 다 팔아먹은 것을 다시 되찾아 우리가 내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학교에는 바로 역성훈련 사관학교에서는 바로 이것을 하는 거예요. 있는 것들을 더 올려주고 예, 지금 다 묻어두었던 것을 하나님이 다시 꺼내서 하나님 여러분 쓰시려고 능력자로 쓰시려고 우리 엘리사 그 예, 스승을 우리 생도들은 같이 했기 때문에 그 기적을 맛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스승이 같이 해가지고 나쁠 건 없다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엘리사가 세상에나 도끼를 갖다가 물에 빠진 것을 나뭇가지로다가 피워서 던졌더니 그걸 떠오르게 했다는 거예요. 이건 초자연적인 능력. 그죠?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런 초자연적인 능력을 엘리사가 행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을 그러니까 빨리 취하라. 그게 떠오르니까 저거는 내 도끼가 아니에요. 이 도끼가 네 도끼냐. 그거 알죠? 어, 산신 도사가 나타나가지고 산신이 <laughs> 도사가 나타나서 다 처음에 무슨 도끼야? 응? 아니요, 그냥 별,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잖아. 그 다음에 은도끼, 그 다음에 금도끼, 황금도끼를 어, 지 것이 그것이 아닌데 네네네 제가 제 금도끼가 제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안 된다. 그죠? 근데 그 사람은 솔직했죠. <laughs> 근데요, 우리 속에 그런 영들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주신 은사 가지고 제대로 활용 못한다. 그래서 스승이 이런 것도 잘못된 것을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요, 누구든지 스승이 있어야 제대로 우리가 뭐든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제대로 우리가 크는지를 볼 수 있어요. 내 위에는 아무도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멘토를, 멘토 우리 스승 목사님을 저는 그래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서 엊그제 에, 이번 예, 스승의 날 바로 전날 우리 스승 목사님 이제 오시, 오시도록 이제 권해서 또 이것저것 또 예, 사드리고 그렇게 작은 거나마 이렇게 또 섬겨드렸는데, 예, 저를 영적으로나 정말 위기 때에 가문의 저주로 인해서 힘들었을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우리는 그 은혜를 정말 은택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되는데, 멘토에 대한 부분에서 육적인 부모님 못지않은 그런 우리 영적인 스승 목사님이기 때문에 저는 한 마음 가지고 지금까지 달려갑니다. 왜 하나님이 기도했을 때에 딱 그분을 딱 만나게 주셨으니까. 그건 의심이 없는 거야. 그래서요, 오늘 이 시간까지도 저는 다른 마음을 먹지 않아요. 부모님 같은, 부모님을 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 못 바꿔요. 그거를 하루 이틀 기도한 게 아니고 삼 년을 갖다 기도하면서 찾았기 때문에 다 하나님은 그때 말씀하셨으니까. 그래서 제 안에 계신 성령께서 기도하게 하셨고, 그 기도했을 때 그분을 하나님 만나게 해주셨으니까 그걸 믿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정신없이 왔다리 갔다리. 예? 거짓 스승, 스승을 쫓아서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그리고 그런 거짓 제자가 돼서는 안 돼요. 할렐루야. 목숨을 걸고 나를 살려주시는 분을 우리는 부모와 부모보다도 진짜 더 그 은혜를 진짜 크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저는 그렇게 크게 여겨요. 육신의 부모님 못지않게 정말 저울에 다루면 진짜 거의 비도요. 육신의 부모님이 그동안 저를 길러주시고 했지만 또 영적으로 다 죽을 것을 다시 살려주셨거든요. 그 바톤을 육적인 부모님에서 영적인 어머니의 역할, 스승의 역할을 해주셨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그래서 오늘 그래서 이 스승이 함께하는 그 자리는 정말로 축복의 자리다. 그래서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영성훈련 사관학교에서는 신도들에게 신학에 대한 그 부분을 플러스해서 인격과 또 여기서 지금 영성적인 부분을, 영성에 대한 부분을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네? 사람이 지금 어디 어디 지금 눌리고 잡힌 것들을 치유할 수 있는 거, 네? 사람 심령을 투시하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또 영적으로 깨우쳐주는, 지금요 많은 사람들이 예언하고 여러 가지 지금 말씀을 하나님 앞에 받았고 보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제대로 된 지도자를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인제서 하나님 앞에 신학의, 신학 과정의 그 부분도 그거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 과정도 반드시 필요해요. 아니면서 우리가 아니고 그 과정을 별것도 아니로 아니고 아니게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이걸 받았고 저걸 받았다. 우리 그런 것은 위험합니다. 예? 다른 위에 자칫하면 오해를 받기 쉽다 이거예요. 인가를 받아야 돼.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검증을 받아야지 돼요. 그렇게 계속 지도해 줄 수 있는 분을 만나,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서 하나님 앞에 뭐 그냥 다이렉트로 하나님이 뭐 계시를 주시고 그러니까는 교수가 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사이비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 혼자서는 뭐든지 다 하시는 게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취하라 취하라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 그것을 또 앞에서 앞선 자가 그것을 말씀으로 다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럼 취하면 되는 거예요. 취해서 내 것으로 삼아서 그것을 또 내 것만 여기지 말고 우리 많은 영혼들 살리는데 우리가 쓰임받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말씀 정말 엘리사가 학생들과 함께 선지생도들과 함께 모든 걸 같이 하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그래서 영성훈련사관학교 우리 하고 우리 총회신학교를 하면서 같이 이것저것 같이 하고 배우고 같이 먹고 자고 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동고동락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의 모습도 보이고 그렇잖아요? <laughs> 사람의 모습. 저는 성품이 성격이 굉장히 막 이렇게 안 그런 것 같은데도 집에서도 그렇고 저는 애들하고도 이렇게 붙어 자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어, 좀 어떤 거는 까다로워서 예, 안 보일 거는 안 보여야 되는 이런 주의인데 뭐 어쩔 수가 없이 이제 뭐 동고동락을 하니까 다 보이고 할 수밖에 없어요. 실체를 다 보여줄 수밖에. 실체를 다 공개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것이 더 어려운 거예요. 가족들이 전도하기 어려운 게 바로 자신의 모습이 그런 다 좋지 않은 것까지 드러나니까 무슨 말을 해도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바꿔놔서 그나마 이제 하나님이 함께 같이 해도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여기서 합숙을 하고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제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우리 잘 기억하셔서 아무튼 우리가 참 스승과 참 제자가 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스승이 되시지만 우리 지도자들을 하나님 세우셔서 이제 또 스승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주님께서 우리 또 우리 제자들을 맡기셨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 예, 아무튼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정말 훌륭한 성품의 그런 우리 성도, 우리 생도들 다 되시고 우리 성도님도 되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정말 너무너무 잘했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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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